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준TV 준입니다. 오늘은 제가 드디어 암흑마녀 얻었습니다. 암흑마녀. 와, 암흑마녀. 요새 진짜 유행한다는 그 암흑마녀 얻었습니다. 와, 클상에서 악마가 떴어요. 와, 대단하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진짜 엄청납니다. 이 암흑마녀 정말 갖고 싶었는데 암흑마녀가 나왔어, 진짜. 진짜 핵사기야, 핵사기 진짜. <laughs> 자, 세계 랭커들 덱을 이제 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여러분, 여기 있다. 이 덱이죠? 이제 똑같이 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이 덱이 좋은, 와, 이거 진짜. <laughs> 필상에서 내가 악마 나왔어. <laughs> 클상에서 악마 떴어. 진짜 악마 떴어, 진짜. 악마. 진짜 여러분 악마 떴어, 진짜. 진짜 전 처음 봤을 때 이게 전설 나온 것도 진짜 깜짝 놀랐어요, 진짜. 오늘 진짜 역대급이었어. 게임에서 요새 엄청 유행하는 게 나왔어. 아주 유행하는 게 나왔는데 별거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엄청 좋은 게 나온 거야. 깜짝 놀랐어, 난 진짜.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, 저 진짜. 에이, 뭐 별거 안 나오겠지 하던 전설 제발 악마 나와라 했더니 진짜 악마는 나왔네요. 요새 그 좋다는 그 악마의 골렘 덱 해보겠습니다. 메가미니언 넣어야 돼. 메가미니언 넣고 엘정 넣고. 앨리스 살짝 부담돼요. 벌써부터가 딱 무거워지기 시작하네. 앨리스가 좀 무겁긴 한데. 암흑마녀 넣고. 일단은 악마녀 골렘 덱 일단 하면 안 될 것 같아. 너무 앨리스 손해가 심해서.
악마녀가 진짜 나왔어. 진짜 악마녀가. 그래서 이렇게 딱딱딱딱 열었는데 악마녀가 나온 거야. 따따따따 그냥 열었더니 악마녀. 여러분, 그러니까 이게 너무 운이 좋습니다. 저는 진짜 복 받았어. 나 진짜 복 받았어요. 저 진짜. 진짜 엄청 복 받은 거야, 이 정도면. 인생은 악마. 와, 이거 진짜 대단합니다. 자, 일단 오늘 여기까지. 안녕.